안녕하세요, 노노입니다. 제 손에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5개의 가방이 있습니다. 설명 길게 하면 재미없으니까 가방별로 장점 3개, 가격이 괜찮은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가방, 학생, 직장인 할 거 없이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이 모두 사랑하는 가방, 백팩이죠. 첫 번째는 더텅의 백팩입니다. 장점 1, 미니멀한 디자인. 한국에서 다들 백팩을 매다 보니까 자칫 잘못하면은 좀 중고등학생 같다, 저거 약간 나 학생 때 매던 가방 같다 하는 이미지를 줄 수가 있는데, 요건 굉장히 미니멀하게 고급스럽게 나온 디자인이라서 학생이나 직장인 상관없이 고급스럽게 매기 좋은 디자인. 장점 1번. 장점 2, 공장 생산 아니고 한 명의 장인이 재단부터 마감까지 직접 하십니다. 여러분, 명품 중에서도 에르메스가 왜 항상 최고죠? 다른 명품 브랜드들이 중국 공장에 다 하청 맡길 때 에르메스는 장인이 직접 합니다. 여기도 똑같이 한 명의 장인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제작을 한다. 그리고 장점 3, 수납이 엄청 넓다. 엄청 넓어요. 여기 노트북 들어갈 공간도 있고 바깥도 있고, 백팩에 중요한 게 또 수납이다 보니까 사실 요즘 백팩은 웬만하면 수납이 다 넓긴 합니다. 가격은 16만 8천원. 요즘 백팩이 저렴한 게 5만원에서 10만원, 퀄리티 좀 좋다 하는 거는 15만원에서 30만원 정도 하는데, 요 디자인도 그렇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장인 한 분이 처음부터 끝까지 만들면은 솔직히 인건비가 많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그거에 비해서 16만 8천원이면 충분히 지불할 만한 가격입니다. 개인적으로 완전 추천드려요. 이번 트렌드에 빅 백이 있다는 거 다들 알고 계셨나요? 두 번째는 밈더 워드로브의 빅 백입니다. 장점 1, 진짜 큽니다. 자, 이 빅 백 트렌드에서는 좀 큰 가방이 필요해요. 자, 많이 크죠. 제 상체만 한데 아주 시원시원해가지고 좀 들고 다닐 맛이 난다. 그리고 장점 2, 이게 비건 레더다. 그러니까 가짜 가죽이죠. 근데 장점이 뭐냐? 첫 번째 싸고요. 두 번째 튼튼해요. 이거 진짜 가죽으로 만들었다. 가격이 한 2배, 3배, 4배까지 올라가고 긁힌다? 너무 속상해요. 눈치 보면서 들고 다닐 수가 없죠. 근데 요거는 그냥 막 던지면서 들고 다니는 겁니다. 비건 레더라서. 그리고 장점 세 번째, 여기 보시면은 노트북 수납 공간이 따로 있어요. 이게 없으면은 사실 노트북 그냥 가방에 넣고 옆에 뭐 이것저것 넣으면은 뭐 텀블러에서 물이 쏟아질 수도 있고 노트북이 좀 불안하잖아요. 하지만 노트북이랑 분리가 돼 있는 게 또 장점. 가격은 지금 할인 들어가서 79,000원이고요. 일단 이런 가방이 명품에는 좀 많이 있는데 무신사 같은 데서 찾으려면은 없어요. 그리고 찾아보니까 있어도 보통 한 12만원, 18만원 정도 넘어가는데 79,000원 완전 thank you다. 할인 들어가서 79,000원인 건데 개꿀템입니다. 개꿀템. 자, 다음은 남자분들이 고급스러운 코디할 때 무조건 들어가는 가방이 있습니다. 헬멧백이죠. 세 번째는 카네이테이의 헬멧백입니다. 장점 1, 짜치지 않는다. 결국엔 이 헬멧백이라는 게 좀 고급스럽고 클래식함을 나타내야 되는데 좀 저렴한 친구들, 물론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닌데 저렴한 친구들은 조금 짜친다. 근데 이거는 짜치지 않는다. 장점 2, 균형이 좋습니다. 너무 밀리터리로 가지도 않았고 너무 캐주얼로 가지도 않았어요. 이게 원래 밀리터리 제품이다 보니까 아예 군 느낌으로 나오는 게 있는데 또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겠지만 일반적인 코디를 하신 분들한테는 이런 제품이 훨씬 낫다. 캐주얼과 밀리터리 두 가지 감성을 다 가지고 있다. 균형이 좋다.
밸런스가 좋다. 장점 3, 브랜드 감성. 개인적인 느낌일 수도 있는데 이 브랜드 카네이테이 자체가 업사이클을 계속하는 브랜드다 보니까 여기 지갑도 되게 이쁘거든요. 그래서 이런 제품을 보다 보니까 내 스스로 아, 오늘 내 가방 카네이테이다 해서 나만 느낄 수 있는 그런 감성, 느낌, 자신감 이런 것들을 좀 충족해 줄 수 있는 게 장점 3. 가격은 할인해서 18만 9천원. 헬멧백이 뭐 무신사에서 저렴한 거 찾으면 4만원, 6만원 정도까지 찾을 수도 있긴 해요. 물론 내가 학생이다 아니면 옷에 돈을 많이 쓰고 싶지 않다 하면은 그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하지만 가방 자체가 한번 사가지고 계속 오래 들기도 하고 내 몸에 계속 붙어있는 아이템인데 좀 4만원, 6만원짜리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돈을 써서 이 정도 퀄리티 하나 들고 다니는 게 괜찮지 않을까. 저만 그런가요? 가방은 한 5년 정도는 계속 쓰게 되니까 충분히 괜찮을 만한 가격이다. 이 정도 퀄리티의 가격이 적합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은 패션용으로 들기 좋은 가방인데요. 비긴 202의 해머백입니다. 장점 1. 남자 가방에 흔치 않은 디자인이다. 보통 이런 게 그 스포츠 브랜드 같은 데서 여성용 약간 테니스 느낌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요게 남자 걸로 나왔다? 여기부터가 약간 유니크함, 그리고 조금 더 이 친구 뭘 좀 아나? 하는 느낌을 줄 수 있다. 장점 2. 빈티지한 질감. 요즘 핫한 가방들이 전반적으로 좀 자연스럽고 빈티지하고 그런 게 좀 많이 있거든요. 보시면은 요 질감 자체가 굉장히 좀 빈티지합니다. 요것도 굉장히 좋은 포인트다. 장점 3. 요 포켓이 비대칭이다. 얘가 균일하게 똑같은 게 들어가 있었다? 그러면은 재미없죠. 그러면은 못 들죠. 근데 얘가 비대칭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확실히 요런 재미가 있어요. 요게 요 질감이랑 요 모양이랑 요 포켓이랑 세 개가 잘 맞아 떨어지는 그런 느낌. 가격은 11만 6,100원 할인가고요. 요런 종류의 가방이 보통 한 11만원 정도 하던데 요런 디자인이 겹치지 않는다라는 점에서는 가격이 15만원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그거에 비해서 11만원대면은 충분히 사볼 만한 가격이다. 자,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는 가방도 패션용으로 좋은 가방입니다. 짠! 밀로 아카이브의 도우백이고요. 장점 1. 적당한 사이즈. 보통 이런 더플백, 보스턴백 종류인데 이런 게 하면은 나이키, 언더아머 이런 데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너무 크고 너무 누가 봐도 언더아머고 누가 봐도 나이키라서 좀 일반적인 이런 옷에 입기가 좀 조심스러운 느낌? 근데 사이즈가 적당해서 아주 좋다. 두 번째, 미니멀한 디자인. 방금 말씀드린 거랑 비슷한데 여기 나이키 뭐 이런 게 없어요. 굉장히 미니멀하고 약간의 포인트 정도 있어서 굉장히 좀 남성적이고 좀 거칠고 터프하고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다. 장점 3. 막 쓸수록 이쁘다. 보통 이런 가방이 그냥 막 던지고 이렇게 막 구기고 하면서 쓸수록 이뻐지는 가방이 있는데 요게 좀 그런 가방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와서 던져놓고 구겨놓고 이렇게 구겨서 들고 다닐수록 이쁜 가방이다. 이게 장점 세 번째. 가격은 할인가 78,400원이고요. 보통 이런 보스턴백 같은 거는 좀 이쁘다 하면 11만원 넘어가는데 78,000원이다? 아주 합리적인 가격대죠. 확실히 할인 들어가서 좀 더 부담이 더 사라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가격이 개꿀템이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